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조용히 좀 하자. 요즘 유행하는 요 작은 단호박으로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실시간으로 하는 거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네요. 작아서 씻기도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50초 동안 전자레인지에 돌리겠습니다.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죠? 그리고 비닐을 써서 환경 호르몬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또 작기도 하고 그래서 도마도 필요 없고 아주 간단하게 한 끼 먹을 수 있는 걸로 제가 해먹는 그대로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네요. 조용히 하자. 자, 50초만 하면은 이게 크기가 작기 때문에 잘 썰어지거든요. 이렇게 역시 4등분으로 이거는 시간 없을 때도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거니까. 50초입니다. 1분을 넘어가니까 이게 너무 물러져서 부서지더라고요. 그래서 50초만. 이거 3개 2,000원 주고 샀는데 좀 비싼 것 같아도 한 번 먹고 이렇게 간편하게 먹기에 좋으니까 더 싸게 살 수도 있겠죠. 참고로 이 쟁반은 깨끗이 씻어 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저는 방금 하나 해 먹었고, 이거는 저녁 와이프 오면은 먹으라고 만드는 거라서 간단합니다. 요렇게 똑같이 옆으로, 똑같이 옆으로, 최대한 옆으로, 뭐 상관은 없는데 요렇게 또 옆으로 조금 해놓으면은 이렇게 해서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일단 요렇게 해서 3분 돌리겠습니다. 3분. 예, 3분이 지났네요. 저렇게 밥그릇 포개 가지고 하면은 뺄 때 뜨거울 수 있거든요. 김이 빠질 때. 그때 조심해야 돼요. 요렇게 그래도 최대한 조심하면서 요 김 빠질 때 엄청 뜨겁거든요. 빨리. 예, 이렇게 한 끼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은 일단 와이프가 저녁에 와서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쪼그만 단호박 전자레인지로 찌기였습니다.